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오늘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서 천백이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누어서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맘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잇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새벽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모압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긴장관계를 유지했었던 이웃 민족이었어요. 어, 주, 주일날 블레셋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바다에서부터 보면은 블레셋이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이제 올라가는 산지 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높은 곳에 모압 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모압 땅은 어, 분지 같은 형태로 굉장히 고원지대에 있었던 땅이었기 때문에 어, 외국 세력들의 침략을 많이 받지 않았던 그러한 민족이었어요. 어, 평야지대, 뭐 블레셋같이 이렇게 블레셋이나 이스라엘처럼 조금은 이렇게 편히 다닐 수 있는 큰 길이 놓여져 있는 도시국가들은 뭐 큰 제국이 서로 전쟁을 하기 위해서 통과하는 지역이었지만 굳이 이 산지까지 올라가서 제국들이 어, 길을 가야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모압은 굉장히 평안했던 역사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이웃 민족이었던, 그리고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서 늘 어, 갈등을 빚어왔던 이 민족에 대한 어, 심판의 메시지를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 전하고 있습니다. 모압이 굉장히 평안했다라는 이야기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모압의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포도주를 담그는 모습을 비유로 삼아서 모압이 얼마나 평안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젊은 시절부터 평안했다. 포로도 되지 않았다. 그래서 어, 술을 담글 때 옮기지 않는가 봐요. 어, 술을 담그는 것서 담그는 그 그릇을 바꾸면 술이 변하나 보죠. 그래서 이 모압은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겨 담지 아니한 포도주 같다. 그래서 맛이 변하지 않고 어, 냄새도 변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산지에 있어서 어느 뭐 민족들에게 파괴될 것 같지 않았던 이 모압, 이 모압에 대해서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모압조차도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주권인 이 심판 앞에서 그 심판을 막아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이 받게 될 심판의 이유를 칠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왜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지 칠 절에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아멘. 어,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거다라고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어요. 어, 업적이라는 건 요새의 시설물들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압이 모압 민족들이 자기 성읍의 방어를 위해서 요새를 건축해 놓고 요새의 시설물들을 잘 갖추어 두었는데, 이 업적을 의뢰한다라고 하죠. 또 보물을 의뢰한대요. 모아둔 것들, 어, 자기 민족이 모아둔 것들을 의뢰하기 때문에 심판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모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이방 신의 이름이에요. 모압 사람들이 섬겼던 신의 이름이 그모스인데, 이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그러니까 제사를 드렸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갈 거다. 그들이 모셨던 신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포로로 끌려갈 거라고 어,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 자기가 구축해 놓은 것, 그리고 자기가 신으로 삼아서 모시고 살았던 우상, 이것들 때문에 이 모압 민족이 심판을 당할 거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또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쌓아놓은 것, 내가 구축해 놓은 것, 내가 나의 평안을 위해서 마련해 놓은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때가 우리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재물을 모았으니까, 내가 이만큼 나의 노년을 준비해 두었으니까, 내가 이만큼 무엇을 마련해 두었으니까 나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 문제가 없다. 나의 노년은 어렵지 않다. 나는 내, 내 자녀들은 어, 이 세상에서 험한 일을 당하지 않을 거다라고 어, 생각하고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특별히 모압처럼 평안했을 때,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 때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평안, 자기 자신에게 의뢰하는 그 평안이 어, 영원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아멘. 어, 모압 주민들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 자기들이 의지하고 기대고 있었던 이 그모스, 그 그모스를 어, 정말 의지하고 신뢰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부술 거다라고 이야기하시죠. 그 그모스로 말미암아서 마치 포도주를 담갔다가 다른 병에 옮겨 담는 것처럼 어, 담가놨던 그릇을 깨버리고 어, 다른 그릇에 옮기겠다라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해서 수치를 당했는데 모압도 그모스로 말미암아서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베델을 의뢰했다라는 사건은 베델에서 금송아지를 섬겼던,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베델에서 그 금송아지를 섬겼던 역사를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의 모습이었죠. 여호와의 모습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형상화해서 어, 그것이 여호와다라고 생각하고 그 금송아지를 어, 자기들의 눈에 보이고 자기들이 빚은 것을 통하여서 어, 그것에 신뢰하고 의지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적하면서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수치를 당한 것처럼 모압 민족도 우상을 섬기는, 이 우상에게 자신의 앞을 의뢰하는 그 그못으로 인하여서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압에 대한 계속되는 심판의 메시지를 쭉 적고 있어요. 어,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데 이십오 절을 보면 모압의 뿔이 잘렸고, 뿔은 권세를 어, 상징합니다. 힘과 권력, 권세를 상징하는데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라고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해, 교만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신뢰했기 때문에 자기가 가져, 가지고 자기가 만들어 둔 것에 대한 어, 신뢰와 의지를 했었기 때문에 모압은 결국 어, 심판을 받게 되고 벌을 받게 됩니다. 어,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어, 모압이 조롱거리가 된다. 모압이 하나님에 대해서 교만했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다. 이스라엘을 보면서 모압 민족들이 늘 그렇게 조롱했었는데 이스라엘이 심판당하고 남왕국 유다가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모압이 조롱하고 봐라 봐라 하나님을 섬긴다더니 여호와가 최고라더니 어, 너네도 별 수 없구나라고 이렇게 조롱하며 머리를 흔들었던 것처럼 모압 주민들도 이제는 그 성읍을 떠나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성읍을 떠나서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아, 자기들이 구축해 놓았던 그 든든한 터전을 다 뺏겨버리고 그 터전이 다 부서져서 산악지대의 그 바위 틈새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미래를 맞게 될 거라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모압 민족을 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신뢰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우리 내가 사, 쌓아놓았던 재물들, 어, 내가 이뤄놓았던 어떤 성과들, 업적들, 또 힘들, 권세들, 명예들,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서 우리의 삶을 영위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정말 한낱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에 의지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무엇에게 나를 맡기고 내 마음을 두고 살아가야 할까요?
어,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씀하죠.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런, 아무런 어, 가치가 없음을, 그것들이 우리 삶을 버티게 해주지 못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을 둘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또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인도하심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변하지 않고 온 우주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작 참으로 의지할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만들어 놓은 것들, 내가 이루어 놓은 것들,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아무런 힘도 가지지 못함을 모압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발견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의 것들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를 의지하며 나 자신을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신뢰할 수 있는 분, 믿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으면 하나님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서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예, 목회계획 세미나 내년도를 준비하고 있는 어, 세미나에 가셨어요. 목회계획 세미나 목요일까지 예, 사 일 동안 주어지고 있는데 어, 잘 정말 하나님 지혜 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에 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어, 참된 어, 은혜가 주어질 수 있도록 목사님 또 목회계획 세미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